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다마고치입니다. 아이고, 월요일까지 쉬어야 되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요. 그죠? 대체휴일이다 보니까 월요일에도 이제 증시가 쉬는데, 직장인분들은 물론 이제 쉬는 시간이 휴일이 많으면 당연히 좋은 거죠. 좋은 거고, 휴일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주식하는 입장에서 보면 참 지루합니다. 사실 뭐 그렇죠. 네. 최근에 워낙 휴일이 많았다 보니 이거 뭐 이번 달은 그냥 이러고 끝나겠어요. 물론 시장이 뭐 애매한 상황이니까 어차피 뭐 매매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진 않습니다만, 네. 여튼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뇌동매매 끊는 방법, 네, 이 방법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질문이 많으셔가지고 요거에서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일단은 뇌동매매 끊는 방법이라고 해서 뭐 특화된 방법이 있다거나 그런 거는 사실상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뇌동매매 끊는 방법이 있는지 뭐 여기저기 검색하시면서 찾아보시면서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굳이 하지 마시고 거기에 시간 낭비도 하지 마시고, 아마 대부분 그럴 겁니다. 네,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거의 대부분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뇌동매매가 줄어들었을 겁니다. 네, 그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뇌동매매를 하게 되는 이유가 보통 이제 손실이 나고 이 손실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죠? 극복하기 위해서 무리한 매매를 하다가 분석이 되지 않은 종목, 그리고 움직임을 잘 알지도 못하는 종목, 그리고 지금 당장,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 지금, 네, 그죠? 빨리 손실을 복구하고 싶어서 복구, 네, 지금 이 손실 난 게 싫어, 열받고 화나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승질이 올라오는 거잖아요. 승질이. 네. <laughs> 보통 뇌동매매가 이 홧김에, 네, 홧김에 하는 매매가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빨리 복구해야 되니까 지금, 그죠? 지금 막 이 검색기나 막 이런 데서 막 뜨는 종목들, 네, 그죠? 왜냐면 앞에서 뭐 오전이 시작이 되고 손실이 났다는 것은 시간이 이렇게 좀 흐른 거잖아요. 시간이 흐른 상황에서 이게 손실을 확정시키고 화가 올라와서 매매를 하려 그러면 오전 이 피크타임, 제일 확률이 높은 시간대는 이미 지나서 애매한 시간대에 돌입을 한단 말이에요. 돌입을 하면 그때 올라오는 종목들은 보통 보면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거래량. 그리고 거래량이 있다가도 있는 종목이더라도 이미 이제 시세를 한번 쫙 내준 종목에 거의 상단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물론 이제 잠깐의 뭐 수익이 잠깐 날 수도 있지만 이게 복구라는 심리로 인해서 이게 약간의 손실, 약간의 수익은 이게 수익 실현을 안 하게 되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거의 고점이다 보니까 내려오죠. 네. 그러면서 다시 이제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건데, 일단 원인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원인은 이렇습니다. 네. 일단 뇌동매매가 발동되는 그 과정, 그죠? 보통 대부분 이런 과정에서, 네, 거의 뭐 90% 이상이죠. 이런 과정에서 발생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손실이 추가되고, 그러면서 또 그러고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그죠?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오후장 넘어가고, 그죠? 점심시간 오후장 넘어가고. 뇌동매매 끊는 방법은 일단은 이 부분을 강하게 인지를 하는 상태에서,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뇌동매매를 끊는 방법, 이거는 사실 뭐 얼마나 많이 해봤겠습니까? 이것저것 정말 많이 해봤는데, 뭐 그런 얘기도 있죠. 뭐 손을 묶어 놓던지 <laughs> 뭐 다양한 방법이 있잖아요. 그리고 뭐 밖에 나가라, 뭐 HTS를 끄고 밖에 나가라, 손을 묶어놔라, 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사실 그게 가능하면 뇌동매매를 했겠습니까? 네, 이제 손실이 나는 뇌동매매를 하는 이유가 손실이 나서 이걸 복구하려고 이제 소위 말해서 눈이 돌아간 상태인 건데, 그죠? 눈이 돌아가 버렸는데 지금, 네, HTS를 이걸 안 끄죠. 나가지도 않죠. 의자에서 엉덩이도 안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런 방법은 사실 뭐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요. 결국에는 뭐냐면 이거 뇌동매매를 끊기 위해서 결국에는 이제 경험과 시간이 쌓이잖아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어떤 경험을 합니까? 결국에는 손실을 억지로 복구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뇌동매매를 하게 되고, 포지션을 기다린 게 아니라 뇌동매매를 하게 되고, 그리고 그 결과는 뭐 한두 번은 운 좋게 수익이 더 갑자기 종목이 그 자리에서 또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운 좋게 수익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복구가 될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손실이 극대화 되더라. 그죠? 손실이 극대화 되더라. 결국에 또 이 과정에서 또 최악의 경우는 미수 신용까지 쓰면서, 그죠?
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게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손실이 극대화되더라. 그리고 결국에는 뭐냐면 고통이더라. 고통, 고통. 네, 고통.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뇌동매매를 끊기 위해서는 이 고통을 느껴봐야 된다. 고통을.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뭐랄까요. 그래, 손실이 나라는 소리냐. 네, 그게 아니라 지금까지 뇌동매매를 하면서 손실이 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고통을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 기억을. 뼈저리게, 뼈저리게, 뼈저리게. 그리고 복귀를 하면서 아예 세뇌를 시켜버리세요. 세뇌. 네, 이 뼈저리게 느낀 이 고통을 세뇌를 시켜놓으세요. 세뇌를. 그러면 손실이 나고 그 다음 과정에서 뇌동매매가 발동이 되려고 할 때 그 고통이 떠올라야 돼. 뇌동매매보다 이 고통의 크기가 훨씬 커야 돼요. 그러면 이게 줄어들게 됩니다. 점차. 뇌동매매가 점차 점차 줄어들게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약간 각인과 같은 그런 효과죠. 뇌동매매를 했더니, 그죠? 다 지울게요. 손실이 난 것을 뇌동매매를 하면서 복구를 하려고 무리하게 했더니 결국에는 높은 확률로 손실로 이어지더라. 손실 극대화가 되더라. 근데 손실 극대화가 되면 뭐예요, 여러분? 아, 이 손실 극대화는 고통이더라. 그죠? 고통. 고통이더라. 그래서 이 고통이 결국에는 나한테 치명적인 상황으로 상황을 만들더라. 네. 그리고 행복하려고 좀 더 여유롭기 위해서 주식 공부를 하는 것인데 결국에는 더 힘들게 만들더라. 이것을 머릿속에 뼈저리게, 네, 세뇌를 시키세요. 세뇌를. 물론 이제 복귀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복귀를 하시면 분명히 그 뇌동매매한 매매는 말도 안 되는 매매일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매매. 그 본인이 더 잘 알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완전히 뇌동매매를 끊을 수는 없지만, 저도 실수를 해요. 저도 실수를 하고 말도 안 되는 무리한 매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틀렸으면 바로 나와야 되는데 무리하게 매수할 때도 있고, 그거를 제가 이제 특히 이번 연도 7월에서 8월 사이에 그런 경우가 좀 있었어요, 제가. 네, 그래서 저도 반성을 많이 한다고 유튜브랑 블로그에 매매일지 공유하면서 말씀을 그때 당시 이제 그 케이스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도 실수를 합니다. 대신에 끊어내요. 끊어내. 네. 뇌동매매를 끊는 게 아니라 뇌동매매를 하면 하는 순간에 끊어내야 돼요. 네. 사람이 실수는 할 수 있어요. 대신에 실수한 것을 계속 반복하면 안 되고, 그죠? 자주 반복하면 안 되고, 그리고 실수를 빠르게 캐치해내야 돼요. 그러면 손실을 최소화해내고, 그리고 손실이 날 매매를 애초에 차단할 수 있다. 아시겠죠? 뇌동매매를 하는 그 상황에 대한 인지, 그리고 내가 애초에 이 손실이 났을 때 왜 손실이 났는지 한번 돌이켜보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을 바로 복구하기 위해서 급격히 올라가는 종목에 파악도 안 됐는데 매수하는 것은 정말 바보 같은 짓이다. 네, 정말 바보 같은 짓이다. 그렇게 계속 되뇌이세요. 되뇌이세요. 네, 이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데서 아, 뇌동매매 손 묶으면 뇌동매매 뭐 줄어든다. 뭐 많죠. 뭐 응? 책상 위에 작두를 올려놔라. 뭐, 예? 뭐 그런 많은데 여러분들 그게 말도 안 되죠. 네, 뇌동매매 하더라도 그 작두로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못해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 손 묶어 놓으면 손 풀고 마우스 클릭할 걸? 네? 손 이렇게 묶어 놨잖아요, 자기가. 응? 근데 자기가 자기 손을 묶을 수가 있나? 네, 아무튼 뭐 예를 들면 뭐 손가락을 묶었다 쳐요. 네? 마우스 못 잡게 양손 다. 네? 자기가 푼다니까요, 여러분들. <laughs> 자기가 풀어요. 응? 풀고 클릭할걸? 지금이니? 하면서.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필요 없고, 자신에게 세뇌를 시켜서 각인을 시켜라. 각인을. 네? 각인을 시켜서 뇌동매매를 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몸속 깨우치고 각인을 시켜둬라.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뇌동매매를 정말 과감하게 많이 했었거든요. 풀미수로. <laughs> 그랬더니 고통이더라고요. 네, 고통이고, 그때 당시 이제 집에서 할 때인데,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손실을 보고, 1층 내려가서 담배 한 대 태우면서 있었더니, 이 이야기는 종종 했었죠. 아파트 놀이터에서 그 아이들과 같이 나온 부모님들은 다 행복하더라. 하늘이 이뻤어요. 네. 공기도 좋았고, 그때.
그걸 보면서 내가 만든 이 행위로 인해서 내가 고통스러워지고 그리고 내 가정도 고통스러워질 수 있겠구나 하면 안 되겠다. 네, 그것을 자기 전에 맨날 되뇌었습니다. 되뇌었습니다. 복귀하면서 되뇌이고, 내일은 손실이 나더라도 쓸데없는 종목 안 해야지. 네, 모니터링 하는 종목에 더 집중을 해야지. 그리고 여러분들 이 과정에서 느끼게 되는 게 하나 더 있는데, 어차피 손실이 이제 짧아지잖아요. 손실이 짧아지고 대응이 좀 자유롭게 되면 한 번 손실 난 거 있잖아요. 이거 어차피 눈도 깜짝 안 합니다. 왜냐면 다음 매매 한 번이면 이거 다 복구돼요. 여러분들 이거 다 뇌동매매하고 급격히 올라가는 분석도 안 된 종목, 그런 종목 할 필요가 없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편안하게 결국에는 그거를 극복을 하고 나면, 아, 내가 정말 그때는 바보 같았구나 싶은데 그때 당시는 매우 힘들죠. 하지만 이런 좀 뼈저리게 느끼고 좀 고통스러운 시간이 필요하다. 분명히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자신의 치명적인 실수들을 복귀를 하면서 몸에 이제 각인을 해야 되니까. 네, 쉽지는 않지만 분명히 해야 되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정말 끊어내고 싶으신 분들은 방금 제가 드린 말씀을 반복해서 들으시고 실천으로 옮겨보세요. 네, 아마 많은 변화가 생기실 겁니다. 네, 실천으로 옮기고 진심으로 나의 뇌동매매가 어떤 상황으로 이어지고 하는지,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깨닫는 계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연휴 편하게 쉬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